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찬송가 오백구십육 장 묵상입니다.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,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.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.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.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. 아멘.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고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. 왜냐하면 잠시 받는 일정한 기간 십 일 동안 환난 받을 뿐이고요. 뿐만 아니라 그런 속에서도 믿음을 끝까지 지키면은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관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오늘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이 땅에 거하는 동안에 고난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시험 들기가 쉬운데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. 오늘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영광은 주님 홀로 받으옵소서. 불러주신 그 은혜 되새기면서 사나 죽으나 주님의 나라 위하여 순종하며 몸 바쳐 섬기오리다.
찬양은 주님 홀로 받아주소서. 맡겨주신 그 책임 감당하면서 사나 죽으나 주님의 교회 위하여 충성으로 받들며 섬기오리다. 믿는 자 주님 품에 영접하소서. 보내시는 그곳에 말씀 전하며 사나 죽으나 주님의 복음 위하여 그 놀라운 구원을 증거하오리.